가비가, 가비가 왔다고? 아유, 씨. <laughs> 바로 왔어. 바로, 바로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무거워, 무거워.
왔어, 왔어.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야, 야. 그렇지. 야, 씨, 꽃게다, 꽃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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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
아,
<laughs>
이렇게 뜨지 멍충아.
음, 그렇구나.
답답하. 아유,
그렇지. 네, 좋아.
그렇지.
뜰채질을 잘하니까 네가 뜰채질 계속해.
뭐라고?
<laughs>
예. 예, 안녕하십니까. 네이버 블로그 라욘의 낚시일기에서 일상기록 중인 라욘입니다. 자, 오늘 시월 십일일이고요. 현재 나와 있는 곳은 레드펄스 시화점입니다. 아, 지난 영상 보셨나요? 아, 저희가 어, 오이도 킹스타워를 타고 어, 오이도 중간 선착장에서 저희가 이제 갑오징어를 잡으러 다 갔다 왔는데요. 어, 예상보다 사이즈는 뭐 엄청 막 그 뭐 신발짝도 나오는 걸 봤고, 저희는 이제 손바닥만한 거 한 열 마리 정도 잡고 왔는데 써닌 한 마리. <laughs> 그런데 어쨌든 잡았는데 어, 그렇게 갑오징어를 잡는 방법, 배를 타서 잡는 방법이 있고, 또 두 번째는 이제 워킹, 어, 워킹 저희 루어로 해서 잡는 방법이 있고, 세 번째는 이제 어, 생새우 외수질, 어, 생새우를 달아서 외수질 낚시를 뭐 이제 잡는 방법이 있는데, 어, 오늘 어차피 저희가 레드펄스 시화점에서 그 새우를 되게 싸게 팔아요. 만 원에 사십 마리. 근데 이거 안면도구에서 저희가 살려고 그러면 열, 이십 마리에 만 원? 또 비싼 데는 열 뭐 다섯 마리에 만 원 막 이러, 이렇거든요, 안면도는. 그래서 이왕 온 길에 저희가 어, 여기서 이제 새우를 사가지고 어, 생새우 외수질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자, 일단은 지금 늦었으니까 이제 저희 빨리 내려가야 돼요. 물때 때문에 빨리 사가지고 내려가야 되거든요. 얼른 새우 사가지고 안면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샀습니다.
자, 새우, 새우. 자, 이게 일단 만 원어치야, 이게.
야,
자, 오픈.
아, 자, 라라람빠, 오, 바글바글해.
자, 짜라라란, 짠. 이게, 이게 만, 만 원어치야, 이게 만 원어치.
바글바글 바글바글해.
응?
오, 야야, 빨리 놔둬, 빨리.
난리나, 난리나. 어?
자, 이걸로 갑오징어 많이 잡, 잡으자고.
이게 만 원어치예요, 새우가.
어, 대박, 대박, 대박.
어마어마하죠? 대박.
어?
그래서 새우는 어디서 사야 된다고?
레드펄스 시화점 고!
<laughs>
레드펄스 시화점에서 생새우를 사가지고 지금 두 시간 반 걸렸나? 날아왔습니다. 왜냐면 이제 간조대를 맞추려고. 왜냐면 이제 중들물 이후에 조류가 세게 가기 시작하면 낚시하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한 지금 두세 시간? 두세 시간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들어왔나? 집어를 한 삼십 분 했나? 들어왔나 확인하는데 바로 그냥 두 마리 나왔거든, 나왔거든요.
가비가, 가비가 왔다고? 아유, 씨. <laughs> 바로 왔어. 바로, 바로 왔어. 예. 야, 바로 왔어. 대박이야. 어? 늦자마자. 이게 웬일이야, 이게? 응?
아니, 바로 오더라고. 왔다 그랬잖아.
대박. 나
는, 는하구만 는하.
뭐야? 아, 나, 나, 나 놓지 마봐.
는하네 는하. <laughs> 왜 듣지 마. 그래서 지금 바로 낚시하고 어, 저희가 하는 낚시 방법, 채비 그런 건 간단하게 낚시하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이 급해요. <laughs> 자, 안면도 생새우 외수질 낚시는 저희 쭈갑 그 쭈꾸미 갑오징어 잡을 때 선상에서 쓰는 로드, 그 다음에 릴 그대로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채비는 저희 그 팔자 대광어 잡았던 써니가 구자 어, 대광어도 잡았고 제가 이제 농어도 잡았고 이제 그런 채비, 그 채비 그냥 그대로 하시면 되고, 밑에 어, 뱅뱅이 외수질 이 위에 띄워드릴 테니까 이렇게 만들어서 쓰시면 됩니다.
뱅뱅이 외수질 채비.
대신에 이제 목줄만 선상보다 좀 짧게 아, 그렇게 하면 되고, 봉돌보다 조금 내려오게 요 정도 바늘 묶어서 사용하면 되고, 싱커를 지금 십이 호, 아, 십사 호 꼈지?
응.
십사 호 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십이 호.
십이 호 꼈어 지금. 응.
어, 왜냐면 이제 십이 호를 지금 간조라서 조류가 안 가기 때문에 십이 호로 지금 작은 걸 꺾고 좀 이따 이제 조류 좀 가기 시작한다 그러면 십육 호, 뭐 십팔 호까지 이렇게 쓰고, 이제 이십 호 이상 써야 될 것 같으면 이제 낚시가 안 돼요. 그때는 그냥 포기하고 쉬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새우는 뇌가 있는데 뇌를 피해서 뿔에다가 이렇게 뇌를 피해서 뿔에다 이렇게 꽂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낚시가 똑같아요. 그냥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면 되는데,
지금 선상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아예 못하는 분들에게 설명을 드린다고 생각을 하고 처음부터 설명을 드리면 바닥을 찍고, 내가 바닥 찍었지?
음.
응? 바닥 찍었을 때랑 안 찍었을 때 좀 알려줘봐.
음. 바닥을 찍었을 때는 이게 로드 초리가 이렇게 펴져요.
그렇지.
근데 들면 이제 어, 떠 있는 거예요.
요 상태에서 싹, 그지?
아, 토독토독 치잖아요. 이건 물고기.
응, 물고기. 그러면 자, 이제 로드를 내립니다. 자, 선상에서 해놓은 거랑 똑같아요.
내리고 목줄이, 목줄이 안 꼬이게 이렇게 쫙.
자, 그래서 생새 외수질은 스피닝 릴도 할 수 있지만 베이트 릴이 편해요. 왜냐면 바닥으로, 바닥으로 일자로 내리는 거기 때문에.
선상에서 하듯이
그래서 요만큼 들죠.
들었다 놨다.
저게 한 십 센티미터, 한 이십 센티미터 요 정도를 위로 쭉 천천히 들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갑오징어가 있으면 무게감이 느껴져요.
음.
근데 갑오징어가 없으면 아무 느낌도 없고, 그리고 토도독 거리는 거는 물고기고.
그리. 음.
음. 그거만 알고 계시면 아무나 다 잡을 수 있는 게 갑오징어 생새우 외수질입니다.
근데 뜰채를 잘해야 돼. 그래서 혼자 해도 되는데 이 인 일 조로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렇지. 음.
사실은.
어? 근데 치사하게 이게 와이프가 낚시를 하게 하고 자기가 뜰채질을 해줘야 되는데 얌생이 마냥, 얌생이 마냥 지만 낚시를 하고, 어?
아니지. 아니지. 이게 되는 사람한테 투자를 해야지. 잘 잡는 사람한테.
나는 지금 촬영하고, 일단 너 한 마리만 하고 나면은 나 이제 뒤에서 내가 할 거야.
잘 잡는 사람한테 투자를 해야지. <laughs> 그리고 이게 갑오징어 있을 때 챔질하시면 안 되는 낚시예요. 이게 뭐냐면 갑오징어가 새우 등에 올라타서 이제 먹어요. 파, 살을 파먹는데 그거에 정신 팔려 있을 때 천천히 감는 거죠. 빨리 감으면 갑오징어가 놀라서 놓고 가거든요. 그리고 뜰채가 준비되기 전에 너무 빨리 수면 위로 올라와도 놀라서 가요, 갑오징어. 그리고 이제 보시면 갑오징어가 머리 쪽이 아니고 그 발 쪽에 이제 눈이 있잖아요. 그래서 뜰채를 할 때 발 쪽에서 뜨려고 그러면 얘가 도망가거든요. 그러니까 머리 쪽에서 이렇게 빨리 잽싸게 떠줘야 되죠. 그리고 한참 이렇게 입질을 하다가 입질이 멈추면 이제 물고기가 새우를 뜯어먹고 다 뜯어먹은 걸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걷어서 확인을 하셔야죠. 계속 기다리는 게 아니고. 지금 아직까지 입질하는데.
왔어, 왔어, 왔어. 무거워, 무거워.
왔어? 왔어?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야, 야. 쭉쭉쭉 가져가, 쭉쭉 가져가, 쭉쭉, 쭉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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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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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좀 봐.
또, 또. 더, 더 해. 어딘지 아예 안 보여. 계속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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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가만히 있을게. 그렇지. <laughs> 음, 하하하, 잡았다. 두두두두두두 가져갔어.
야, 이번에 내가 왔어. 빨리. 빨리. 빨리 와, 빨리. 사이즈 크니까 빨리 오라고.
잠깐만, 또 쫄치 어딨어?
여기 있다, 왼쪽에. 보이지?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그거 너무 많이 피지 마. 더, 더 뜨기 힘들어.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야, 씨, 꽃게다, 꽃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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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
아. 미친.
<laughs> 박하지. <laughs> 보라돌이네.
보라돌이네, 보라돌이.
엄청 크네요.
응, 바까지. 별게 다.
별의별 게 아주 그냥 수산시장이구만. 별의별 게 다 나오는구만. 응? 얘 잘못 만졌다가 가겠는데? 응, 얘 어떡하지?
그럼 그거를 어디다 놓을 수가 없잖아.
애매하네.
봉, 봉투에 놔야 돼.
어, 얘, 얘는 놔줘야 될 것 같아.
그럼 저 뒤에다, 저 뒤에다 놔줘.
왜냐면, 어, 얘는 어떻게, 저기다가 놔줘.
이씨, 오지도 못하게.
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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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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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이렇게. 지가 알아서 그냥 꼬셔와요. 그러면은 나는 살살 감기만 하면 돼요. 살살. 근데 이거를 너무 위로 바짝 올리면 안 돼요.
어, 야, 씨, 물고기.
파트너가 준비가 될 때까지.
어, 돌려, 돌려, 돌려.
자, 자.
잠깐만.
야, 겁나 커, 겁나 커.
아, 일로 와야 돼.
야, 야, 좆됐다, 좆됐다.
땡겨야 돼, 땡겨야 돼. 너 서야 돼.
야, 야. 쓰는 게 문제가 아니고 지금.
서야 된다고.
이거 어떻게 와, 또.
이거 돌려야지, 이렇게. 네가 절로 가야지. 그래, 그, 그렇게, 그렇게 가야 내가.
내가 일로?
이렇게 뜨지, 멍충아.
음, 그렇구나.
답답하. 아유.
똑똑한데?
나 이거 왔어, 지금. 너 이거, 이거, 이거 처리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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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로드 부러져.
잠깐만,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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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이거 로드를 치고 난리 났어.
야, 바빠. 바빠, 지금. 엄청 바빠.
어휴, 씨.
뭐 어떻게 감당이.
물고기 가져갈 뻔했어, 내거. 보고, 방금 죽은 애 색깔 지금 안 뛰는데 색깔은 그대로인 애들 있지.
우리 아빠 있어.
왔어?
어, 왔어.
자, 기다렸어. 기다려주세요. 자, 파트너와 호흡이 잘 맞아야 돼. 두 번째까지만 쭉 들어. 네가 아까 좀, 아까 좀 절로 가야지.
자, 기다려봐. 일로 간다. 더 많이 가면 안 되잖아. 그렇지. 네, 좋아.
그렇지.
뜰채질을 잘하니까 네가 뜰채질을 계속해.
뭐라고?
<laughs> 아니야.
아, 이건 네가 이제 정리해, 뒤로. 아, 여기 있잖아, 내 거.
아, 잡은 사람이 다 해.
야, 이거 물고기도 그냥 처박혀. 방어 가져가면.
아, 내가 다 알아서 한다고. 어, 무거운데 자기가 왔어, 왔어?
또 왔어?
응?
씨, 겁나, 거기만 와, 왜.
네. 야, 벌써 올라와?
어, 야, 빨리, 어디 있어? 뜰채. 어. 기다려, 기다려.
응.
절로 가야지. 로드를 저쪽으로 틀어.
자, 잠깐만, 잠깐만.
그래, 틀어, 글러.
방향, 방향. 자, 자. 자기가 그럼 일로 와야 되잖아.
더, 더 들어야지, 네가.
내가 더 들어? 야, 야, 그, 거, 거기가 아니야. 거기가 아니야. 잠깐, 잠깐, 잠깐.
다시, 다시 틀.
글로 갈게, 내가 글로 갈게. 글로.
하고 다시 틀어. 절로 가.
다시, 자, 기다려봐, 기다려봐. 자, 돌아, 돌아, 이제 돌아, 돌아, 돌아. 그렇지. 아, 좋아. 손발이 착착 맞고 있어. 어, 왔다, 왔다, 왔다. 자기, 자기, 가비, 가비.
응, 기다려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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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오징어다, 갑오징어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딨어, 기다려, 기다려.
갑오징어다. 아, 얘 사이즈도 좋다.
저쪽으로 쭉 들면서.
자, 갑니다. 갑니다.
들어. 더 들어야지. 내가 그걸 가지. 땡겨.
아, 내가 운전을 못하네. 어, 어.
하고 절로 가야지.
알았어, 기다려봐.
더 감어. 안 감으니까 안 올라오잖아.
옳지, 됐어. 좋아. 풀치, 야, 풀치 사이즈. 대박 사이즈. 자리 탓을 하다니.
오, 오.
어, 뭐야, 뭐야. 야, 이거 고기인데?
히트.
고기지?
<laughs> 감성돔.
야, 감성돔. 야, 씨. <laughs> 감성. 야, 감성돔이 엄청 빵빵해.
야, 감성돔.
야, 야, 감성돔 장난 아니야.
히트.
히트, 히트.
<laughs> 야, 누가 원, 원투로 감성돔
그치, 이렇게. <laughs> 야, 감성돔, 야, 엄청 빵.
야, 씨. 야, 힘이 졸랐어, 이거. 야, 갖고 있어봐.
이거, 야, 딱돔같이 생긴, 얘는, 얘는 엄- 엄마 아빠가 하나는 감성돔, 하나는 강, 강남돔 막 이런 거 아니야?
야.
응?
잠깐만. 나 잘못하면 찔려, 이거.
애가 빵이,
어우, 사이즈 좋아. <laughs> 빵으로 좋아.
응, 됐어.
<laughs> 빵이 엄청. 방생하겠습니다. 자, 오자로, 오자, 오자 돼서 만나자.
두 시간도 안 했나 봐.
두 시간, 두 시간 안 했어. 한 시간, 한 시간 한 이십 분? 한 시간 딱 하고 새우가 다 되졌어. 아니다, 한 삼십 분 하고 되진 것 같아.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그나마 살아있는 걸로 한 삼십 분 하다가 이제 지금은 아예 다 죽으니까 안 되는 거야.
아씨, 짜증나. 자, 오늘 시월 십일일 그 갑오징어를 잡는 두 번째 방법, 그 생새우 외수질 낚시를 뭔지 하는 낚시하는 걸 보여드렸고요. 자, 이거 오늘 조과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잡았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 장르를 한 삼, 사 년 전 뭐 계속 해왔기 때문에 그 영상들을 보셔도 참고가 되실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영상 보셔도 아마 참고가 되실 거예요. 거기서 팩트는 뜰채를 큰 걸 준비하셔야 되고 새우를 싱싱하게 살리셔야 된다는 거. 저희도 지금 새우 그 기포기가 죽는 바람에 <laughs> 지금 매년 매년 같은 실수를 하고 있는데, 아마 저희가 지금 새우만 더 살아 있었으면 더, 더 많이 잡았을 거예요. 근데 오늘 이 여덟 마리 잡고 가네요. 자, 성, 오늘 써니가 한 마리 잡았으니까 선상보다 낫네. <laughs>
뭔 소리야? 나 많이 잡았어.
나 열 마리 잡았잖아. 너, 너 한 마리. 선상보다. <laughs> 자, 어쨌든 이렇게 보여드렸고, 다음 낚시는 그 갑오징어 워킹. 어우, 사이즈.
오, 이거 뭐야? 물살 가르고. 오, 사이즈 봐.
야,
야, 신발장 나왔다.
기가 막히네.
<laughs> 이야, 사이즈.
야, 레이저를 안 쓸 수가 없는데 이러면.
오,
<laughs> 히트.
쭈꾸미. 어, 오, 진짜?
이카펀치. 오, 이카펀치.
오. 어, 또 이것도 한번 가갖고 또 찍어줘야지 또. 오, 생생하게 찍어줄게.
어,
오, 사이즈!
오, 씨.
야, 보여줘봐, 보여줘봐.
사이즈 좋습니다. 응?
오, 야, 사이즈 장난 아니야?
오, 사이즈 완전 좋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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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보지 말고, 이씨. 이씨. 나한테 보지 말라고 했잖아, 씨.
<laughs> 잘 찍었다!
아, 나한테.
<laughs> 야, 영상 나왔어, 얼굴.
아니, 나 보지 말라니까 날 봐, 왜. 써니한테 보라니까.
<laughs> 어.
아, 나 진짜 매길래다가 당했네. 아, 나 씨.
<laughs>
워킹. 어, 루어로 잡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